근데 사실은 선생님들 거의 다 어금니 꽉 깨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디팩토리의 그림이 공장장입니다. 어, 오늘은 금속 재질이랑 투명체, 복합 소재를 두 개를 준비해 봤습니다. 색상이 강한 금속재와 그리고 색상이 없는 투명체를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금속재와 투명체가 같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톤 밸런스를 맞춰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공정표입니다.
먼저 시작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요, 물체 고유색을 바르는 과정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번으로 이십 분 정도 어둠을 찍어주는 과정을 진행할 겁니다. 그 이후에 각각 사십오 분 정도 포인트 묘사를 끄집어내는 공정을 진행을 할 거고요. 마지막 이십 분 어디에다가 시선 집중을 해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찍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금속 질감의 기본 톤 작업을 지금 끝냈는데요. 어, 금속 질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밝고 중간 어둠, 그 명도 대비가 강하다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밝은 색깔 그리고 명도 차이가 많이 나는 컬러를 선택을 해가지고 처음부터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요. 금속 재질감은 이 안쪽에 어둠이 맺히고 사이드로 갈수록 점점 반사광 부분이 밝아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반사광 부분에서 좀 맑고 투명한 색으로 먼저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에 어둠을 좀 몰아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특히나 이런 강낭콩 모양의 발 같은 것도요, 어둠을 잡을 때 우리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데 형태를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어둠의 모양도 튀어나오고 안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둠의 모양도 안쪽으로 들어가게, 어, 이제 물체 고유의 실루엣에 따라 가지고 어둠의 모양을 잡아주신다라는 거. 그리고 아무래도 반사체이기 때문에 음, 주변에 있는 등, 전등에 대한 것들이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비-, 비춰지죠. 또박또박 깨끗하게 처음부터 남겨가면서 칠해주시는 것들이 반짝인다라는 질감을 처음부터 극대화할 수 있는 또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투명 유리컵의 기본톤 작업은 벌써 끝났습니다. 특히 투명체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굽부분이나 돌아가는 부분에서 빛이나 어둠, 그림자가 굴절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실 어둠이 강하게 맺히고요. 이 안쪽 면에서는 그렇게 뭐 밝고 중간 어둠의 톤이 맺히지 않는다라는 거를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요 너무 면적을 하얗게 종이로만 냅둬버리면은 톤이 덩어리가 좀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약해지기 때문에 아주 얇은 미색을 한 번씩만 깔아주시는데요. 붓의 날을 여기다 대고 여기까지 딱 와서 이런 식으로 맞춰서 칠을 해줬죠. 이런 식으로 딱딱. 그러니까 중간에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끌고 오는 거. 다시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까지 끌고 가서 항상 꺾이는 부분이나 꼭지점 부분에서 터치를 맺어주셔야 된다는 거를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유색 작업은 끝났고요. 어둠 강하게 찍어주는 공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속, 어, 풍선 강아지의 어둠 작업을 마쳤는데요. 무조건 가장 어두워야 부-, 하는 부분에는 이 블랙 색상이 들어가야 합니다. 포스터 컬러 블랙 색상이 들어가야 하는데, 어, 이 블랙 색상을 찍다가 이제 물체가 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가운데 부분은 뭔가 이렇게 면으로 튼튼하게 블랙의 모양이 핵이 딱 잡혀야 된다라는 소리죠. 특히 사이드로 갈수록 이런 중간색을 살짝씩 남겨놓으면서 가운데 부분만 블랙의 핵을 좀 강하게 잡아주신다고 하면은 물체가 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이제 유리컵에 어둠을 찍어주는 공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유리컵 같은 경우에는 이 몸체 내에서 어둠의 톤이 강하게 잡히지 않기 때문에 특히 어디다가 어둠을 몰아주셔야 되냐면은 요런 꺾이는 부분, 꼭지점, 특히나 요 테두리 부분, 요 아웃라인 부분에다가 어둠을 강하게 딱 잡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물체 내에서 들어가는 어둠의 양이 적기 때문에 형태가 전부 다 이제 흐트러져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물체가 얘가 투명하다고 해가지고 어둠이 없는 건 아니니까요. 무조건 아무리 밝고 투명한 물체라고 하더라도 꺾이는 부분이나 꼭지점 이런 데서는 생각보다 강하게 어둠의 톤을 넣어주셔야 된다라는 것도 어, 중요한 팁입니다. 풍선 강아지 금속 질감의 포인트 묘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부분에서 또 냅다 묘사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은 물체와 물체가 맞닿는 부분에서부터 제가 이런 식으로 붓질이 들어가면서 묘사를 일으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근데 어, 나는 묘사를 시작해야 되는 지점이 어디가 맞닿는 지점인지도 모르고 꼭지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런 면적 부분에서 나는 묘사의 면을 좀 만들어주고 싶다 할 때는 어디냐면은 무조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묘사하려는 색깔보다 조금이라도 더 진한 색이 발려져 있다라고 하면은 아, 그 조금이라도 더 어두운 톤 앞에서부터 무조건 묘사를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유리컵의 포인트 묘사 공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컵처럼 투명한 물체를 묘사할 때도 지금 마찬가지이죠. 무조건 여기 꺾이는 부분, 그리고 선과 선이 만나는 어떤 꼭지점 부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묘사를 깨작거리면서 개수를 몰아주고 있습니다. 투명한 물체에도 딱 맞닿아 있는 다른 소재의 색감을 살짝 이런 식으로 원기둥이니까 원기둥이 돌아간다라는 형태의 그리드 방향대로 가볍게 한 번씩 터치를 넣어주시면은 화지 내에서 물체끼리 어떤 색감의 관계성도 조금 더 쫀쫀해질 수 있으니까요. 마무리 화이트 블랙 들어가기 전에 색연필로 아웃라인 잡아주고 풀어주고 형태 정리만 하는 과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연필로 아웃라인 정리해 주실 때는 생각보다 손에 힘을 엄청 꽉 주고 진행을 해주셔야 색연필이 물감에 비해서 발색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선생님들이 시범 보여주시고 할 때 선생님들은 워낙에 그냥 편하게 그냥 쓱쓱 하다 보니까 이게 손가락에 힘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선생님들 거의 다 어머니 꽉 깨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포인트 되는 부분에 화이트 찍어주는 마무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이트를 잡아주기 위해서 물체의 광택을 닦아내줄 때도 어, 이 가운데 블랙의 핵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금속재이고 반짝인다라는 광택 표현을 우리가 막 신나서 하게 되면은 자칫 덩어리가 깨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필수적으로 반드시 딱 지켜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바로 가운데 블랙의 핵입니다. 이 블랙의 핵이 깨지는 순간 덩어리가 와장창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블랙의 핵만 건드리지 말자. 그래서 지금 다 양쪽에서 그냥 깔짝깔짝 대면서 사이드 쪽에서만 살짝 선재 그 점의 요소들 찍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투명체에서도 지금 화이트를 이제 만들어주는 지점이 어디냐면 물체와 물체가 딱 겹쳐지는 부분 있죠. 그러니까 투명체 자체를 막 묘사를 막 조지려고 하는 것보다는 딱 뒤쪽에 또는 안쪽에 무언가를 넣어서 유리가 앞쪽에 있습니다라는 걸 설명해 주기 위해서 유리의 광택 표현을 요 물체끼리 겹치는 부분에다가 막 많이 몰아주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자칫하면은 요 가운데 있는 물체의 블랙의 핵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살살 선이나 점으로만 닦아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포스터 칼라 화이트로 반짝이는 하이라이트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파란색 금속 물체와 어, 투명한 유리컵을 가지고 자, 금속재 그리고 투명체 같이 한번 개체 표현 진행해 보았습니다. 금속재는 가운데 블랙의 핵을 유지한다. 투명체는 물체가 맞닿아 있는 부분 그리고 물체끼리, 아, 선끼리 만나는 어떤 꼭지점 부분에서 블랙이랑 묘사를 몰아준다 라는 두 가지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